위해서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블링 블링 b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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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졌습니다. 너무 멋있네요.
아니 근데 오늘도 온유군은 못
네,
네.
오셨네요.
맞습니다. 네, 많이
예.
안 그러고, 네.
나아져서 이제 금방 또 볼 수 있을 거예요.
아, 많이 좋아진 거죠?
네.
너무 다행입니다.
네.
그리고 또 여기 또 우리 친구들과 같은 동병상련을 겪었던 우리 민호군. <laughs> 많은 분들 궁금해하세요.
네.
어떠셨는지.
아니, 저도 수능 시험을 쳤, 봤는데요. 아, 저 생각보다 긴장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열심히 <laughs> 풀어서 좋은 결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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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결과 기다리고 있답니다. 네. 잘 보신 것 같아요.
아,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시험 끝나고 뭐 했는지 궁금해요.
저 시험 끝나고 스케줄을 했습니다.
아, 또 돈 벌러 갔구나.
아.
아, 어느 수험생처럼 연처럼 예.
네. 그렇죠. 그럼요. 사실 저희 동고동락이 자랑하는 코너가 있습니다. 금요일날 함께하는 노래방의 달인이 바로 그 코너인데요.
네.
지난주가 특집으로 샤이니 특집 해서 많은 분들이 함께 했었는데 혹시 들어보신 분들 계세요? 네! 그래요. 어, 종현군, 태민군이 그때 대표로
네. 너무
네.
왔었는데.
재밌었어요.
네, 아, 네,
예.
너무 웃다 가서 네, 너무 즐거웠던 기억입니다.
그죠.
그때
네.
네.
참가하셨던 팀들 중에
예.
네.
어, 니네 샤이니랑 친구 샤이니? 요 팀 생각나세요?
예, 예, 예.
아, 그 팀, 네.
그 친구들이 여기 와 있대요.
진짜요?